이번 시간에는 오 분 완성 리조또 삼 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펌킨 리조또는 그라나 치즈로 mantecare하며 breadstick을 곁들여 마무리합니다. Clam chowder 리조또는 조리 마지막에 버터를 넣어 부드럽고 크리미하게 mantecare합니다. 그리고 별도로 볶아둔 관자를 올려 마무리합니다. 버섯 리조또는 그뤼에르 치즈로 mantecare합니다. 이탈리아 여행을 하며 먹어보았던 그 리조또, 왜 한국에서는 같은 질감의 리조또 먹어보기 어려울까요? 리조또는 이탈리아를 대표하는 쌀 요리로 쌀 한 올 한 올 살아 윤기가 흐르면서도 부드럽고 크리미한 식감을 가져야 합니다. 리조또는 생쌀로 요리하기 때문에 조리하는 데만 약 이십 분 이상 소요됩니다. 즉 식당을 찾는 손님은 리조또를 주문하고 최소 이십 분을 기다려야 합니다. 또한 리조또는 완성 후 일정 시간이 경과하면 쌀알이 퍼지며 굳고 단단해지는 등 품질이 떨어지기에 미리 조리하여 저장할 수도 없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음식점에서 메뉴로 채택하여 운용하기 부담스러운 메뉴입니다.
리조또 재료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쌀입니다. 쌀의 품종이 중요한데요. 한국의 쌀은 찰지기 때문에 리조또를 만들면 죽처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버터 라이스를 만들어 사용해야 하는데 번거로운 과정이 생기게 됩니다. 따라서 이탈리안 리조또는 주로 까르나롤리나 아르보리오 라이스를 사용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조리 시간도 길고 이탈리아산 쌀 아르보리오는 구하기도 힘든데 진짜 이탈리안 리조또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햇반처럼 미리 익혀 공급한 이탈리안 아르보리오 라이스와 선인의 냉동 스프를 베이스로 이용하면 오 분 안에 진짜 이탈리안 리조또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 분 완성 이탈리안 리조또 만들기 소개합니다. 리조또는 이탈리아를 대표하는 쌀 요리입니다. 잘 요리된 오리지널 이탈리안 리조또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탈리아 쌀 아르보리오로 조리하며 쌀알이 퍼지지 않고 살아있으면서 부드럽고 윤기가 흘러야 합니다. 선인의 호박스프와 이탈리아산 리조또 쌀 아르보리오로 만드는 오 분 완성 펌킨 리조또 만들기 소개합니다. 선인에서 만드는 호박스프입니다. 구운 호박에 이탈리안식 크림치즈인 마스카포네의 부드러운 풍미를 더한 스프입니다. 본 영상에서는 호박스프를 리조또 베이스로 활용합니다. 오리지널 이탈리안 리조또를 만드는 데 사용하는 이탈리아산 아르보리오 라이스입니다.
생쌀로 리조또를 오 분 안에 완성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오 분 안에 간편하게 리조또를 완성할 수 있도록 이탈리안 리조또 쌀 아르보리오를 미리 조리해서 준비했습니다. 테소레티 브레드 스틱입니다. 이탈리아 국민 과자로 할 정도로 이탈리아에서 굉장히 대중적인 과자입니다. 백 퍼센트 천연재료를 사용하여 튀기지 않고 구워낸 제품입니다. 스낵으로 즐기셔도 좋고 본 영상에서처럼 스프에 곁들여도 좋습니다. 선인의 스틱 타입의 그라나 치즈를 직접 shaving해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일정한 크기와 두께로 shaving하는 것이 어렵고 번거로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인에서 직접 대패장처럼 일정한 두께로 shaving한 꼬포 타입 그라나 치즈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선인의 냉동 스프는 야채를 비롯한 고형분 함량이 사십 퍼센트 이상으로 각 스프 고유의 진한 맛과 풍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첨단 시설을 갖춘 선인 담양 공장에서 셰프의 노하우로 요리하고 영하 사십 도로 급속 냉동하여 파인 다이닝 레스토랑 수준의 맛과 품질을 보장합니다. 작은 블록으로 만들어 이백 그램씩 담은 스프를 전자레인지로 사 분만 땡 하시면 간단한 한 끼 식사로 훌륭한 스프가 완성됩니다.